화성시 남양동 주민자치센터. 이른 아침부터 많은 주민들이 모였습니다. 예부터 김장하는 날은 온 식구가 총동원돼 김장을 담곤 했었는데요. 오늘 남양동의 특별한 김장을 위해 동네 주민들이 바쁜 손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남양동 오천포기 사랑나눔 김장 행사인데요. 우리 남양동민들이 또 많은 분들이 후원을 통해서 또 자원봉사를 통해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정말 따뜻한 김치를 담가서 나눠드리는 그런 행사가 되겠습니다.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사랑의 김장김치를 나눠주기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 5,000포기 김장을 위해 많은 지역 주민들과 자원봉사자들이 함께했는데요. 미리 준비한 배추와 양념으로 김치 담그기를 시작합니다.
우리 재료도 다 여기 화성, 또 남양 지역 배추하고 양념 가지고 하는데요. 우리 남양동 공기가 좋아서 친환경 배추를 우리 새마을 협의회에서 이렇게 심었고요. 그 배추를 수확을 해서 또 무도 수확을 해가지고 지역에 있는 많은 분들의 후원 속에 양념을 준비해서 이렇게 김장을 담그고 있습니다.
김장 재료는 화성의 친환경 농산물로 모두 준비가 됐는데요. 오늘 김장을 위해 며칠 전부터 배추를 직접 수확하고 다듬고 절이는 일을 미리 했다고 합니다. 절인 배추에 김치 속을 넣고 보기만 해도 맛깔스러운 김장김치가 담궈지는데요. 오늘 하루 5,000포기 김치를 담궈야 하는 상황. 많은 양의 김장에 힘이 들 법도 한데 모두들 얼굴 표정이 한결같이 밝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하니까 재밌어요.
김장 잘 드시고요. 우리 이웃분들 따뜻하게 올겨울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쉴 틈 없이 담그는 김치. 이웃들에게 맛있고 정성 가득 담긴 김장김치를 나눠주기 위해 봉사자들의 손은 더욱 바빠집니다. 바쁜 손길도 잠시 쉬어가는 시간, 바로 점심시간인데요. 갓 담은 김치에 수육이 빠질 수가 없죠. 김장하는 날은 이렇게 모두가 모여 갓 담은 김장김치를 나눠 먹는 게 그만인데요. 따끈하게 삶은 수육까지 곁들이면 최고의 만찬이 됩니다.
갓 만든 김치가 정말 맛있었어요. 전 김장을 처음 해봐요. <laughs> 어색한데.
너무 맛있어요. 오늘 다 같이 이렇게 모여서 만드니까 더 맛있고 날씨가 추운데도 따뜻한 것 같습니다.
오전 내 정성스럽게 만든 사랑의 김장김치. 10kg씩 박스에 담아 도움이 필요한 곳으로 배달하게 되는데요.
나눔 행사는 지금 주민자치위원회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그 관내에 필요한 이제 복지시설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김장김치가 필요한 그런 시설들에 우선 나눠주고 있고요. 그리고 관내에 있는 독거 어르신들이나 아니면은 국민기초 수급자 그리고 저소득층 분들한테 주로 나가고요. 그 외에는 이제 각 마을에서 생활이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을 통장님들이 선정을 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김치는 남양동 관내 소외된 이웃들에게 전달되는데요. 오늘 마을 주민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모여 정성스럽게 만든 김장김치에 이웃의 사랑까지 더해져 전해지고 있습니다.
할머니들이 너무 감사히 생각을 하시고요. 잘 들고 계시고 항상 맛있다고 너무너무 좋아하셔요. 그래서 저희도 뿌듯하고 이게 힘들지만 김장 이렇게 나누기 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들이 너무 감사하다고 그래요.
배추를 처음 심을 때부터 키우고 그다음에 그것을 이제 배추를 뽑아서 또 그거를 또 씻고 또 이제 또 그것이 또 이제 남양 동사무소로 넘어와서 모든 사람이 그냥 그 한 농사를 처음부터 씨를 뿌려서 그걸 수확을 해서 오기까지 모든 사람들한테 감사하고 그분들의 정성이 따뜻한 어렵고 힘든 우리 이웃 주민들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사랑이 이렇게 전해져서 올 좀 추운 겨울에 좀 이렇게 따뜻한 마음과 좀 몸이 따뜻한 그런 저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웃들 간의 따뜻한 사랑과 훈훈한 정이 느껴지는 남양동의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였는데요. 올겨울 사랑의 김장김치로 우리 이웃들 좀 더 따뜻하게 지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